우리들의 교회가 주일 오후 예배 시간을 통해서 말의 힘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같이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제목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정직한 자의 장막은 흥한다. 예, 오늘 이 시간에는 정직한 자의 장막은 흥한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들의 교회 성도님들, 거짓과 진실이라고 하는 그 갈림길에서 고민하였던 그러한 그 경험들 있으십니까? 예? 어, 제가 어, 고등학교 어, 그때가 일 학년이었던 것 같아요. 이제 고등학교를 다니게 되어지니까 초등학교, 중학교는 집 근처에 있는 학교를 다녔거든요. 그래서 차를 탈 필요가 없었어요. 어, 그냥 걸어가면은 예, 되는 그런 그 거리에 학교가 있었는데, 그런데 이제 고등학교를 가게 되어지니까 광양이라고 하는 그곳에서 순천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어지면은 어, 고속도로를 예, 지나서 예, 가야 됩니다. 어, 그 당시에 어, 고속도로를 한번 타야 되는 그러한 그 거리였기 때문에 버스비가 어, 그 당시에 그 가격으로 한 천백 원 정도 그렇게 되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한 이십 년 전에, 예, 아, 이십 년 전이 더 되네요. 예, 한 이십오 년 전 같습니다. 어, 그때에 어, 그 한 천백 원이라고 하는 그 금액, 어, 이게 이제 또 저한테는 만만치 않은 그런 그 금액이었습니다. 그래서 친구들을 가만히 살펴보니까 친구들이 어떠한 그 선택을 하게 되어지냐면은, 예? 그 순천, 그 다음에 광양읍, 그 다음에 광령동 이렇게 이제 경유지가 되어지는데, 그런데, 어, 차를 타고, 예? 그러니까 광령에서 예, 광양읍을 가느냐 아니면은 순천을, 순천시를 가느냐, 거기에 따라서 요금이 좀 다릅니다. 그런데 차를 딱 탈 때에, 예, 광양읍을 가면은 육백 원만 내면 됩니다. 그런데 순천시를 가려고 하면은 천백 원을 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친구들 가운데 어떻게 하는 친구들이 있냐면은 그냥, 어, 딱 육백 원만 내고, 예, 천백 원어치 거리를 가는 것이죠. 예? 와, 이제 처음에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다가 오백 원의 이익이 있는 것이죠. 이렇게 되어지니까 나도 한번 해볼까라고 하는 그런 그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렇게 해서, 어, 제가 한번 시도를 해 보았는데 시도해 본 그날 잡혔습니다. <laughs> 예, 제가 오백 원 이익을 보려고 했다가, 예? 예, 버스 기사님한테 잡힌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 승차권, 예? 너 어, 육백 원짜리 사고 백, 아, 천백 원어치 탔지라고 그렇게 이제, 예, 버스 기사님이 얘기하셨을 때, 예, 그렇게 했습니다 <laughs> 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버스 기사님이 사실대로 얘기를 했다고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버스비를 갖다가 더 물으라고 하지도 않고 그렇게, 예, 잘 끝났습니다. 어, 거짓과 관련하여서, 예, 제 인생에서 거짓으로 내가 이익을 보려고 했던 그러한 적이, 예, 언제였을까? 예? 말씀을 준비하면서 살펴볼 때에, 야, 그게 너무나도 수치스러운 그러한 사건이었기 때문에 그 사건을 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은 현재 지금 저에게는 거짓으로 유익을 보려고 하는 그러한 습관이 없을까요? 예? 말씀을 준비하다 보니까 또 생각이 나는 거예요. 예? 어, 특별히 이제 이 철무점에 가서 건축을 하다 보면은요, 그런 유혹이 참 많이 생겨요. 그래서 어, 세금 계산서를 끊을 것인가 안 끊을 것인가, 부가세를 낼 것인가 안 낼 것인가 라고 하는 그 부분과 관련하여서 그냥 현금으로, 예, 결제를 하게 되어지면은 부가세를 안 끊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러한 그 유혹이 참 많이 생겨요. 예? 그리고 또 토목공사를 하다 보면은요, 어, 집을 다 지어갈 그 무렵에는 복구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훼손된 그 부분에 나무를 심어놔야 돼요. 그런데 이제 지난번에 나무를 심을 때에 살아있는 나무를 심어나 죽은 나무를 심어나, 예? 결국에 다 죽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난번 그, 예, 허가를 받을 때는 어떻게 했냐면은 나무 가지만 다 꺾어가지고요, 그냥 땅, 땅에다가 그냥 꽂아놨어요. 그래 그걸 사진을 딱 찍어가지고 보냈어요. 이건 뭐예요? 거짓으로 이익을 보려고 하는 자예요. 거짓으로 이익을 보려고 하는 자. 거짓으로 이익을 본다. 어떤 때는요, 그걸 갖다가 나무를 다 사가지고 거기에다가 심었으면은, 예? 어, 작업 속도도 느리고 그 다음에 또 나무값도 만만치가 않아요. 그런데 내가 백만 원이라고 하는 그 금액을 이익을 보기 위하여서 내가 어떠한 것을 선택했냐면은 거짓을 선택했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어떠한 그러한 오해를 가지고 있냐면은, 예? 정직에 대한 오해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정직하면 이익이다, 손해다. 예? 이 세상에서 정직한 자는 유익이다, 아니면은 손해다. 뭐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예? 정직하면 손해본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죠. 다른 사람은 다 예? 어, 거짓으로 이익을 보는데 내가 정직으로 그렇게 나아가게 되어질 때에 때로는 세상 사람들에게 비웃음을 예, 당하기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성경이 어떻게 얘기하고 있냐면은 말 가운데 선한 말이 있고 악한 말이 있어요. 선한 말은 하나님께서 명하신 말이고 악한 말은 하나님이 금하신 말이에요. 축복의 말, 이 말은 하나님이 명하신 말이죠. 저주의 말, 이 말은 하나님이 금하신 말이에요. 그리고 또 정직의 말, 이 말은 하나님께서 예? 명하신 말이죠. 그리고 거짓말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금하신 말이에요. 어, 정직은 선한 말입니다. 정직하면 어떻게 되어지는가? 잠언이 정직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하고 있는가? 잠언 팔 장 육 절에 있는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는 들을지어다. 내가 가장 선한 것을 말하리라. 내 입술을 열어 정직을 내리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기에서 선한 것을 말하리라. 선한 것. 그러면은 이 선한 것이 무엇이에요? 바로 이 정직이 바로 선한 것이라는 거예요. 정직의 이 말이 선한 말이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그 본문의 말씀 잠언 십사 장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악한 자의 집은 망하겠다. 그리고 정직한 자의 장막은 흥하리라. 예? 그러니까 정직한 자는 반드시 유익을 본다는 거예요. 정직한 자가 흥한다는 것이죠. 성경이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잠언 십이 장 십구 절에 있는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진실한 입술은 영원히 보존되거니와 거짓 혀는 잠시 동안만 있을 뿐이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어, 진실한 그 말, 예? 이 말은 영원히 보존되지만은 거짓말은 잠시 동안만 있다. 잠시 동안만 있다. 거짓말은 오래가지 못한다. 거짓말의 그 유통기한은 짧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성경이 분명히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정직에 대하여 오해하는 경우가 많아요. 정직하면 손해본다. 예? 이런 그 오해를 해요. 아, 그리고 특별히 또 그리스도인들과 어, 이 정직을 연결시킬 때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정직하면 손해보지만 예수를 믿는 우리는 손해를 감수하고 정직해야 한다. 예? 정직하면 손해본다고 그리스도인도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런데 우리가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손해를 감수하고 정직해야 된다. 그러니까 세상에 믿지 않는 사람도 정직하면 손해본다고 생각하고 그리스도인들 또한 마찬가지로 성경을 믿는 우리들 또한 마찬가지로 정직하면 손해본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거짓말을 하는 사람이 잠시 잠깐 잘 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당장 거짓말을 해가지고 오백만 원의 이익을 취한 사람과 그리고 정직하게 해서 그 이익을 얻지 못한 사람이 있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예? 정직하지, 예. 어, 거짓말을 해가지고 오백만 원, 예, 이익을 봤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정직해가지고 오백만 원의 이익을 볼 수 있는데 그 이익을 보지 못했다는 거예요. 음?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요? 거짓말을 해가지고 오백만 원 이익 본 사람, 그 사람은 야, 정말로, 예? 유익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죠. 이것이 정말로 유익일까요? 예? 거짓말을 해서 오백만 원의 유익을 본 그 사람의 일 년을 관찰해보고 그 다음에 또 오 년을 관찰해보고 십 년을 관찰해보고 그러면은 결국에 그것이 유익일까요? 예? 지금 당장은 오백만 원의 유익을 본 것 같이 보이지만은 그 사람을 일 년 관찰하고 그 다음에 또 오 년 관찰하고 십 년 관찰하게 되어지면은 야, 결국에는 정직, 정직한 자가 흥한다라고 하는 그러한 그 결론에 도달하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정직하면 손해봅니까? 아니면은 유익을 봅니까? 정직하면 결국에 유익을 봅니다. 당장은 손해 보는 것 같이 보이지만은 결국에 이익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 또한 마찬가지로 이러한 정직에 대한 오해에서 벗어나야 한다는 거예요. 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정직한 자의 형통. 예, 정직한 자는 형통합니다. 요셉이 어디를 가든지 간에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인하여 형통한 자가 되었던 것처럼, 예? 정직한 자는 형통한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잠언 십일 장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정직한 자의 성실은 자기를 인도하거니와 사악한 자의 패역은 자기를 망하게 하느니라. 정직한 자는 어떻게 될 수밖에 없냐면은 성실할 수밖에 없어요. 예? 그런데 거짓말을 하는 자는 점점 어떻게 되어지냐면은, 예? 게을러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직한 자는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예? 그 성실로 인하여서 결국에 어떻게 되어지냐면은 형통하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거짓을 사랑하고 자꾸 거짓을 이용하다 보면은 점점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 되어지냐면은 게으른 사람이 되어진다는 것이죠. 그뿐만 아니라 정직한 자가 성공하는 그 이유가 있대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잖아요. 하나님은 뭘 좋아하세요? 정직을 좋아하시잖아요. 예? 정직한 자가 성공하는 그 이유, 예? 하나님을 거기에 넣어가지고, 예? 거기다가 플러스해서 그렇게 생각하게 되어지면은 그 모든 것들이 다 이해가 되어져요. 자, 첫 번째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이다. 예? 어떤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냐면은 정직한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잠언 십 장 이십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도과 정직한 자에게는 산성이요 행악하는 자에게는 멸망이니라. 예. 잠언 십사 장 구 절에 있는 말씀 시작. 미련한 자는 죄를 심상히 여겨도 정직한 자 중에는 뭐가 있다고요? 은혜가 있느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은혜. 예. 사람들이 질문을 하죠. 당신의 건강 비결은 무엇입니까? 당신 정말로 건강하신데 건강의 비결을 좀 알고 싶습니다. 예? 비결이 뭡니까? 라고 그렇게 물어본다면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왜 이렇게 건강하지? 그 다음에 또 특별히 사업과 관련하여서 사업의 비밀이 뭡니까? 당신의 사업은 왜 이렇게 잘 됩니까? 라고 그렇게 물어보면, 예? 세상 사람들은 딱히 대답할 말이 없는 경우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 운이 좋아서 그렇다고. 예? 사업이 잘 되는 것은 운이 좋아서. 그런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때 뭐라고 대답하냐면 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예? 내가 건강한 거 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예? 그리고 또 사업이 잘 되는 거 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은혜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예? 은혜라고 하는 것이 손에 잡혀요? 손에 안 잡혀요. 은혜라고 하는 것이 눈에 보여요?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이 은혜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하고 기름지게 합니다. 예? 이 은혜가 반드시 있어야지만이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손에, 시작. 손에 잡히지도 않고 눈으로 볼 수도 없지만 우리 삶을 풍성하게 하고 기름지게 하는 것이 은혜다. 예? 이것이 바로 은혜예요. 그런데 은혜는 어디로부터 오냐면은 세상에는 은혜가 없어요. 예? 모든 것이 다 조건이에요. 그런데 은혜는 하나님으로부터 와요. 그리고 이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옵니다. 예? 그래서 정직한 자에게 은혜가 있기 때문에 정직한 자가 성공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정직한 자가 성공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 때문이에요. 잠언 이 장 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피가 되시나니. 예, 정직한 자를 위하여 하나님이 뭘 예비하시냐면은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신다는 거예요. 예.
때로는 지혜가 필요할 때가 많이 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완전한 그 지혜를 하나님이 누구에게 주시냐면 정직한 자에게. 시편 팔십사 편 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네. 예? 하나님께서 모든 좋은 것들을 가지고 계시는데 누구에게 그 좋은 것을 아끼지 않냐면은 정직한 자에게. 그러니까 정직한 자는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욥기 팔 장 육 절 말씀에 보면 또 청결하고 정직하면 반드시 너를 돌보시고 네 의로운 처소를 평안하게 하실 것이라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신명기 육 장 십팔 절 말씀에 보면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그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겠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아름다운 땅을 차지하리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으니라. 예. 정직하게 행하라. 그리하면 복을 받고 땅을 차지하게 되리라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정직한 자를 돕겠다고 하나님이 약속하셨어요. 예? 그 약속을 여러분들이 신뢰하고 믿음으로 나아가잖아요. 예? 그러면은 아, 그 약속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하나님은 정직한 자를 보호하시겠다고 분명히 약속을 하고 있어요. 시편 이십오 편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내가 주를 바라오니 정직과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 예? 정직한 자를 하나님께서 보호하신다는 거예요. 거짓은 우리를 절대로 보호하지 못합니다. 예? 그러나 정직은 우리를 우리에게 안전한 방패가 되어서 우리를 보호해 줍니다. 그래서 어떠하든지 우리들의 교회 성도님들, 정직한 자는 손해보지 않는다. 예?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정직한 자는 손해보지 않는다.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이 예, 어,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예, 보호하신다. 그렇기 때문에 정직한 자는 잘 된다. 예? 자, 정직의 결과에 대해서 예, 한번 살펴봅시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약속을 하셨습니다. 예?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이 정직한 길을 걸어가게 되어질 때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실 뿐만 아니라 그 후손에게도 복을 주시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시편 백십이 편 이 절 삼 절 말씀에 보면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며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게 복이 있으리로다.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으며 그의 공의가 영구히 서 있으리라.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게 복이 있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다윗을 보게 되어질 때 다윗 그 자신이 정직한 자입니다. 그리고 또 이 정직한 자의 또 후손이 잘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얘기할 때 다윗은 항상 정직한 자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 열왕기상, 열왕기상 십오 장 오 절에 있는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는 다윗이 헷사람 우리아의 일 외에는 평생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어기지 아니하였음이라. 예. 다윗이 그의 일평생 가운데 제일 잘못한 것이 무엇이냐면은 예, 우리아의 일입니다. 우리아. 그러니까 밧세바 그 사건이 있잖아요. 그것이 다윗이 가장 잘못한 일인데, 그러나 대체적으로 다윗의 인생을 보게 될 때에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다. 예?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그 아버지의 정직함이 그 자식에게 그대로 영향을 미치게 되어지는데, 예? 열왕기상 삼 장 육 절 말씀에 보면 솔로몬이 이르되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다. 예? 다윗, 우리 아버지 다윗이 정직하게 행하니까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셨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그 아들 솔로몬 자신에게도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셨다. 우리들의 교회 성도님들, 여러분들 자신이 잘 되기를 소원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자녀가 잘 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어떠한 길을 걸어가야 되냐면은 정직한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그러면은 반드시 정직한 자는 성실하게 되어 있고, 그리고 당장은 손해같이 보인다고 할지라도 그 사람의 오 년 그리고 십 년 이것을 계속해서 관찰해 보면은, 야, 결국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맞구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정직한 자를 도우시구나, 은혜를 주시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이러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충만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